근데 이거 배우면 난리 나지.
이게 거의 스윙의 끝판왕인 것 같은데?
이게 끝판왕이지.
동의보감.
요즘 뭐 신경 쓰면서 연습하고 있어요?
나 코킹 안 해.
응?
코킹을 안 해.
코키 안 하기.
어, 그냥 여기서 돌고.
응. 음, 몸하고 같이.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뒤, 약간 채가 뒤로 빠지는 느낌이란 말이지?
맞아.
그냥 여기서 돌았다가
어, 어.
이런 느낌. 예정된 라운딩들도 있어요. 큰일 났어 지금. 왜 이래?
자, <laughs> 제가 하나 좀 알려줄게요.
<laughs>
<laughs> 아니, 이 정도면 거의 일부러 못 치는 수준인데?
그치, 고쳐 나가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지.
아, 그런 거죠?
응.
형이 지금 팔로만 백스윙 안 하고 이제 좀 몸통 스윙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응, 응, 응.
그렇죠? 그래서 회전을 많이 하는 거잖아요.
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회전을 그냥 정말 하면은 이렇게 손이 플랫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손이 아래쪽 뒤쪽으로 가는.
어, 어,
오히려 팔을 정말 몸 안에다가 넣어놓고 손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팔꿈치라고 생각을 해봐요.
어, 어,
팔꿈치.
어.
팔꿈치가 몸 안에 들어가 있고 어깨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를 유지해서 몸을 돌리면요, 절대 손이 플랫하게 안 가.
어, 그럼 좀 전에 내가 쳤던 거는 벌어져 있었던 거네?
그치?
아, 어,
형이 방금 쳤던 스윙은 팔꿈치가 옆으로 움직이면서 백스윙을 한 거죠. 회전을.
아,
그러니까 지금 손이 같은 회전이어도 이렇게 뒤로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형은 몸통 스윙을 할 거라고 했지만 사실상 팔로 그냥 회전을 시킨 거지.
아,
그러니까 이건 되게 달라요.
아,
보이기엔 비슷해 보이는데. 그래서 몸통 스윙을 이용해서 회전력으로 공을 칠 거면은 기본 전제가 이 팔꿈치가 몸 안에, 어깨 안에 팔꿈치가 들어가 있어야 돼. 보통 뭐 팔을 붙이라고 하면 여기 몸 옆에다 붙이라 하죠.
아, 아,
그게 아니야. 몸 앞에다가 붙여요. 자, 이렇게 딱 쪼아놓고 좀 불편해도 해놓고 그 다음 회전, 회전. 치고 나서도 이렇게 돼야 돼. 치고 나서도 형이 좀 이렇게 벗어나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아, 아,
그러면은 이게 딱 그 거짓 몸통 회전. 팔로 치면서 회전을 많이 하니까 몸통 스윙이라고 착각하는 스윙이에요.
아,
이건 몸통 스윙이 아니에요.
아,
한번 해보세요.
구독.
그치? 지금 이건 플랫해요?
아니, 음, 음,
안 플랫하죠? 지금 몸 안에 있죠? 그러고 여기서 살짝 우측 팔을 접어주면서 가볼까요?
음,
어, 그럼 벌어지지 말고 계속. 그럼 지금 이런 상태면은 절대 플랫하지 않죠.
음,
이 팔꿈치만 잘 몸 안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느껴야 돼.
음.
회전. 그치? 슛. 오케이, 오케이. 치고 나서도 웬만하면 어, 계속 모여 있으세요.
너, 어, 잘못 맞았는데 백이십오 나 가네.
음, 아직은 그래도 팔을 쓰는 편이에요.
슛. 오케이. 지금 백스윙은 어느 정도 나왔거든요?
응.
다운스윙 때 골프채를 팔로 잡고 있으니까 팔이 지금 덤비고 싶어해. 자, 요거에 되게 좋은 연습 방법 알려줄게요. 자, 연습 방법으로는 전 개인적으로 몸을 돌리면서 손을 쓸 거예요.
음, 팔을 쓰는 게 아니라,
자, 음, 요 정도만. 지금 들어가 있죠.
어,
그리고 탁! 손, 손으로 탁! 팔이 아니라 손만.
어,
네, 요런 느낌으로. 자, 모아놓고 백스윙 진짜 조금 손 살짝 써주고. 그리고 어때요? 지금 팔 가만히 있죠?
어.
형이 안 그런 것 같겠지만 지금도 살짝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음.
팔이 이런 식으로. 몸통과 손목. 근데 이거 배우면 난리 나지.
이게 거의 스윙의 끝판왕인 것 같은데?
이게 끝판왕이지. 턴, 손. 음, 그런 식으로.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지금 이렇게 치니까 뭔가 보기에 공을 치려고 손에 힘을 딱 쓰는 게 보이거든요.
어, 어,
네, 그래서 실제로 엄지랑 검지 이렇게 딱 모아보세요. 이거 딱 여기 힘 있죠?
어.
이 힘이 거리라고 했었어요. 왜냐면 요 돌릴 때 이 힘이 들어가거든. 어, 그치? 어, 요 힘이 들어가거든. 어, good shot. Not bad.
오, 효과가 또 있네.
Good. 어, 팔 조금 벗어나려는 거 조심. 나이스. 점점 는다, 그래도.
아, 이 바보도 아니고 늘어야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스윙의 크기로 인해서 거리가 나오는 것도 맞지만 결국에 내가 이 칠 때에 가속을 시켜주는 동작이 있어야 거리가 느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 가속력을 올릴 때는 최대한 어, 움직임을 자제하고 몸통만 살짝 돌려서 요 정도에서 확 손을 닿는 힘. 팔꿈치 몸 안에 넣어놓고, 자, 백, 닫아. 아무것도 안 했죠. 뭐 제가 뭐 체중을 뭐 실었어, 뭐 회전을 넣었어. 그냥 몸 닫아, 이것만 했죠.
어.
그래서 결국에 팔에 몸 고정시켜 놓고 살짝, 그리고 손을 로테이션 시켜서 헤드를 탁탁 던지는 이 연습을 많이 해야 거리가 계속 느는 거예요.
구독하시오.